에이티즈 드림
여상또 우영노 일루전 슈 토크 호코쿠.
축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계획은 저희 에이티즈가 2인 1조가 되어서 여러 기획을 도전을 함으로써 2개월 안에 이 도전들을 저희가 달성할 수 있는지 그것을 검증하는 기획입니다.
그쵸. 네, 저희 두 명이 도전하는 건 일루전 배우기 네 가지의 마술을 배울 건데요.
네 가지요?
네, 네 가지.
네, 그러고 보니까 지난 생방송 때 우영 씨가 간단히 그 주사위 마술 도전해봤잖아요. 어땠나요?
일단 제가 평소에도 여상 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마술을 평소 많이 배우고 싶어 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해리포터 또 좋아해가지고.
네, 그죠. 제가 또 해리포터 덕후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또 이번 기회로 해리포터 같은 이제 마술을 배울 수 있다는 게 너무 기쁘고 좋네요.
이게 이 마술 배우면 또 이제 여기 염력으로 또 이게 공중에서 사물을 또 움직일 수 있고.
그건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네, 그건 안 돼요.
역시 현실적인 친구예요. <laughs> 그러면 네, 오늘은 중간 보호이니까 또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 좀 또 팬 여러분들 보여드릴 건데요.
그죠.
네. 그 전에 저희 연습 좀 해볼까요?
그죠. 자, 그러면 바로 에이티즈 드림 중간 보고 시작!
今日マジックを教えてくださる先生がいらしています。
今日から先生として教えてくれる高い多彩なコバ先生をお呼びします。
와우. 와우. 先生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ね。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
じゃあ頑張りましょう。
頑張りましょう。
じゃあ使うのね、ちょっと簡単なやつ。
簡単。
はい、やりましょうね。はい、まずこれね、コイン。
コイン
使います。あとはペンを使います。
ペン。はい。
はい。
Normal pen.
ペン。
Normal coin.
Normal coin。
はい。
大丈夫です。 Normal pen、 normal coin。このコインが消えます。
はい。
사라집니다.
いきますよ。
消えます。
One, two, three。
오!
ペンが消えます。
와, 뭐야, 펜.
冗談です。
아.
冗談です、冗談。
あ
本番いきます、本番いきますね。はい、いきますよ。
リアルリアル。
One, two, three。消えました。
아, 나 문자 있다, 문자 있다, 문자 있다. 나 바로 해봐도 돼요? 바로 해봐도 돼요? 이 코인 있죠? 코인 사라질 거예요.
네.
자, 하나, 둘, 셋. 없죠?
오, 오, 뭐야?
여기 있어요. 여기 있죠?
아, 네,
자, 펜 여기 있죠? 펜. 자, 다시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네.
お
해리포터, 해리포터.
Expecto Patronum.
晴らしい。素晴らしい。
와우.
이제 알려주신 제가 한 게 맞나요? 아, 맞아. 아니, 그러니까 몰래 이렇게 여기 보고 있을 때 여기 주머니에 넣는 거구나.
そうですそうです。
아.
시선은 펜으로 끌고.
맞아, 약간
ただタイミングが大事です。
하나만 보여주면 안 돼요?
오케이.
네.
1、2、3、オッケー。
아, 3, 1, 2, 3.
消え、はい、消えます。
はいはい。
注目。
はい、あ、注目。おお。
このタイミングです。
아.
みんなこっち見てこうね、タイミングポケットしまいで、こうね、これダメです。
はいはいはいはい。
グーで出してきて、One, two,
はい。아.
ここが大事ですね。
아, 연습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아, 자, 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しょう。じゃあ、お願いしましょう。はい。
주먹을 잘해야 돼. 자,
皆さんがね。お
펜, 아니, 코인, 코인.
아.
1.
아. 봐봐, 이렇게 쥐고 있어야지. 이렇게 쥐고 있어야지.
아.
テクノロジー、テクノロジー。
테크놀로지.
테크놀로지.
テクノロジー。
코인, 코인. Grab.
그래.
뒤집었어요.
어.
네.
One.
있지.
아니, 이렇게 one, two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제?
아니, one, 맨 처음에 two 이렇게 해야 돼.
아, one, two, three.
오!
ペンケン。
짠.
오.
다시 다시. Again, again. One, two, three.
야!
해리포터.
すごい。
오, 해리포터.
消えた。
오,
消えました。
해리포터, 해리포터.
ハリーポッター。
자, 다음 마술은 뭔가요?
じゃあこれね。
はい。
じゃあ次はこれティッシュ。
티슈.
ティッシュ。
티슈.
ティッシュ。
티슈.
ティッシュね。はい。
노멀 티슈.
ノーマルティッシュ。
はい。
ノーマルティッシュ。
はい。
ノーマルティッシュ。
はい。
はい。オッケー。
あ、はい。
あ、二つね。
はい、ですね。
さあ行きましょう。じゃあ4こう。同じこと、同じこと。
はい。
こうですね。
はい。
はい。丸めます。ぐっと丸めたら握ってください。
はい。
オッケー。
はい。
ちぎります。オッケー。使わないのでポケットしまいます。
ポケットします。
はい。あとはハリー・ポッターです。
ハリーポッター。
おお、消えます。
있는데?
いや。
우와.
練習しましょう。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教えます。
알겠다.
わかった。
자,
お、
해리포터?
나 천재인가?
でも天才。
はい。
はい。
자, 있죠.
はいはい。
자, 이거를 돌을 말아줍니다.
はい。
또 말아줬죠.
はいはい。
자, 이걸 뗄 거예요.
어.
뗐을 때
いや。
My boy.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説明します。OK。説明します。
너무 막무가내 안 나?
大丈夫大丈夫。
아, ごめんなさいごめんなさい。
괜찮아요. 괜찮아요.
ごめんなさい。はい。
こうね。
あ、はい。
OK。こう。OK。
はい。
うん。丸めますね。で、OK。マジシャンの方はここをちぎる。
아.
OK。
はい。
ちぎって。
아, 그때 말고
はい。
持ってますね。
はい。
ない。
はい。
で、ちぎって。
ち。
これでこれを証拠消し。
와.
와.
자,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볼게요. 자, 자, 다시 시작.
네.
노멀 휴지, 티슈, 노멀 티슈.
야, 노멀 티슈.
노멀 티슈. 자, はい.
노멀 티슈.
はい.
자, 네.
あ、一緒にね。
아, 자, はい.
はい.
あ、じゃあ、はい。
자, 왔죠?
따라해.
아, 따라해.
따라해.
Follow me, follow me.
Follow you, follow
오케이, 자. 자, 왔죠?
네.
돌돌 말아줍니다.
네.
말아줬죠?
네.
자, 이렇게 있죠?
네네.
이제 이 휴지를 이렇게 뜯어줍니다.
네. 뜯어요.
잡았죠?
네.
주머니 넣었습니다.
주머니 넣어요?
네.
그럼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펼치면 돼요?
하나, 둘, 셋.
오! 오! 나도 없지롱.
아, そうそうそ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そうそう.
자, 중간 보고의 도중입니다만 여기서 여러분과 같이 에이티즈의 뮤직비디오를 보려고 합니다.
네. 네. 아, 네, 그럼 함께 보실까요? 유토피아 Japanese 버전입니다.
맞아요. 네, 이렇게 유토피아 Japanese 버전의 뮤직비디오를 보여드렸습니다.
아, 오, 자, 뮤직비디오 어떠셨어요?
네. 네. 저는 이제 저희가 이제 또 우리 에이티니를 위해 열심히 녹음도 하고 열심히 춤도 춰서 이렇게 이쁜 뮤직비디오와 또 저희의 이렇게 멋있는 퍼포먼스를 영상으로 담아냈잖아요.
그죠? 네. 네. 네, 아.
그 영상을 보고 기뻐할 에이티니를 생각하면 하면 너무 행복합니다.
자, 그럼 잠시 후 드디어 중간 보고입니다. 기대해 주세요.
우영 씨, 또 진정한 마술사라면 무슨 마술이 있어요?
네. 당연히 카드 마술이죠.
카드 마술. 아, 역시 또 저희가 카드 마술 배워야 우리가 마술 좀 한다.
네. 그죠?
우리가 해리포터다.
부심 좀 부릴 수 있죠.
그렇죠, 그렇죠.
네, 저 카드 마술 한번 배워볼까요, 사실?
그렇죠.
네.
先生お願いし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カード매직 お願いします。
難しいですよ。
あはい、
難しい、大丈夫ですか？やりましょう。
はい。
はい。じゃあね、じゃあ皆さんいきますかね。お手伝いしてください。トランプです。
아, 트럼프.
はい。半分持ち上げてください。OK。はい。同じようにカードを配ってください。
で、どんどん。で、好きなところ止めてください。ここでもいい。
はい。
OK? OK?
오케이.
OK。混ぜます。手元のカード混ぜて。
막 섞으면 돼요?
お、何でも OK。大丈夫です。OK?
はい。
はい。2枚置いてください。
はい。
OK、パーフェクトで混ぜましょ
다시.
う。OK?
はい。
OK。
はい。
2枚入れ替えましょう。
はい。
混ぜてください。バラバラになります。OK? OK。じゃあまた適当にストップ、止まってください。どこでもいい。
はい。
OK です。じゃあ混ぜて。はい。じゃあ半分置いてください。難しいでしょ。
어렵죠.
で、半分置きます。
마지막 방
OK、パーフェクトです。ここから揃えてください。
여기서 좀 정리해 주시고.
はい。
OK？
はい。
4つの山に分けてください。はい。
와, 네 개 다 똑같은 거 나오면 진짜 소름 돋겠다.
そうです。はい。
와.
そうですね。
はい。
で、最後まで。
아.
で、最後までいきましょう。はい。
빨리빨리 부탁드릴게요.
たくさんですね。OK。
오케이.
OK。OK。はい。ね、ここね、適当に。はい。僕の方はバラバラです。バラバラね。ちょっと待って。ハリー・ポッター。
설마 또 에이 설마 에이 마사카?
オープン。
마사카?
エース。エース。
마사카? 오!
おー。すご
와.
い。これを覚えてもらいます。
오, 영상아,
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
와.
僕たちはハリーポッター先生は덤블도어.
ハリーポッター
덤블도어.
校長先生。ダンブルドアです。
ダンブルドア先生。
校長先生。OK です。じゃあ、あ、種明かしね。
와, 대박이다.
はい。で、このまま半分持ち上げて。
아.
で、同じように配ってください。この時4枚以上配ってください。
근데 이게 만약에 이걸 다른 줬잖아요. 줬을 때 이 사람이 4장을 안 내려놓고 2장을 내려놓으면?
わざとこういう感じで置いてくださいって言いながら。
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그냥 내릴 때 그냥 에이티니를 사랑하는 만큼 내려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쩔 수 없이 많이
4枚以上いったら大丈夫です。はい。
그치, 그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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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멤버들한테 보여줄 때 오케이. 자, 했습니다.
오케이. で、手元の混ぜますね。
これあまり関係ないので何してもいいです。例えば2枚置いてください。今度はちょっと面白くするために2枚交換し ましょうと。
재밌게 하기 위해서 두 장을 교환하시죠.
あまり関係ないよね。
이거는 사실 상관없는
はい。で、混ぜます。
네.
はい。
와.
섞어요.
はい。OK。で、また適当に配ります。で、止まってください。OK。
똑같이 몇 장 마음대로 내려놓으라 그러고.
で、混ぜ ます。ぐちゃぐちゃに見えますね。はい。
섞은 것처럼 보이죠?
で、半分置いて、
네.
반을 여기다가.
適当でいいですよ。で、置きます。はい。で、揃え て、あとは、4つの山。
하고 모아주세요 하고. はい.
ね。1、2、3。もうこれで。簡単な。
와, 잠시만.
はい。
아.
와.
で、最後までやってください。で、僕の方は同じことしましたと。で、僕の方はバラバラ、
먼저
이상하게 나오겠죠.
バラバラですねと。
무작위로 나오고.
저는 이렇게 나오고.
これは当たり前ですと。でも、ハリー・ポッターは、
아.
해리포터와.
ハリー・ポッターは、
아.
手は、は い はい。
와.
근데 이번 이 카드 보여달라고 하면 어떡해요? 아.
大丈夫です。はいはい。
와.
아.
덤블도어.
あ、あれだ、ダンブルドア、ダンブルドア。
아, 덤블도어. 덤블도어.
こいつよ。
어.
じゃあね、次。
제가 생방송 때 보여주셨던 마술을 한번 보내.
じゃあ、ウヨンに はじゃあ、もう一個の、はい。
はい.
白です。
아.
白ですね。
はい.
はい。
흰 백지.
何もない。
네, 아무것도 없죠.
何もないね。
네. 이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いきますよ。何もないですね。トランプをイメージします。
아무것도 없죠. 트럼프 이미지 생각하세요.
うん、そうするとトランプができます。
갑자기 생겼어요. 오.
イメージするとトランプができますね。
오!
오.
ね、いや、まだ1枚だけね。他はまだ白です。
네, 없죠. 나머지는 없어요, 또.
いきますよ。イメージしますよ。
오!
そして、ほら、さらにトランプになって
와, 생겼어요.
와, 뭐야, 뭐야, 뒤에도 생겼어.
最後いきましょう。これ全部が
오, 재무셨어.
우와.
トランプ。あとは白いカード1枚だけいきますよ。こうすると
오, 오.
오.
カードが
오.
ね、はい、これを教えたいと思います。大丈夫ですか？
大丈夫ですよ。
<laughs> 練習結構いきますよ。
頑張ります。
はい。なんていうこれ。
근데 어떻게 하는 거 보여봐요.
でも広げると
오!
자, 또 이게 합쳐진 거잖아.
응, 맞아요.
봐봐.
弾くと
자, 봐봐. 이게 봐봐요. 보이죠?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보이죠?
そうそうそう。
왠지 알아요? 근데 또 이걸 이렇게 하면 보이잖아요.
와. 하고 오!
네, 네, 없죠, 없죠.
없다, 없다.
でこ
이렇게 하면 또 생겼어요, 생겼어요.
오.
아, 오케이 하고.
うで下のやつをこうして。
아, 오케이, 자, 괜찮아서.
네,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あ
자, 없죠. 다 흰 색깔.
좀 더 넓게 펼쳐주시면
넓게, 넓게 펼쳐드릴게요.
오케이.
저, 없죠, 없죠, 없잖아요. 자, 없죠. 자, 이렇게 했다가 그래서 갑자기 하나가 툭 하고 생깁니다.
하이. 오!
자, 이 그대로 올린 거 맞나?
はい、いいね。
아, 이렇게 했죠. 했을 때 이렇게 하고 다시 반으로 이렇게 하고. 뭐, 나 뭐해? 이렇게 맞나?
あ、大丈夫大丈夫です。
すみません。
大丈夫大丈夫です。
すみません。
いきますよ。こうして。
はいはいはい. 없죠. 없고, 예.
こうで、こうカット。
はい. 있죠.
ちょっと練習でも。
진짜 어렵다, 어렵다.
ちょっと練習。
없죠.
화이트 카드, 화이트 카드.
화이트 카드 아무도 없죠.
はい.
트럼프 카드 이미지를 생각하세요.
오케이.
자, 했을 때 짠.
오!
생겼죠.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자, 그래도 아직 안 변했습니다.
오.
아직 안 변했죠.
화이트 카드, 화이트 카드.
네, 똑같이 화이트 카드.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자, 착, 착, 셋, 똑같죠?
오! 오!
하고 똑같잖아요.
오!
없잖아요. 여기 똑같이 있죠? 자, 여기서 뭐였더라? 자, 여기서 아, 오케이. 자, 여기서 똑같죠? 자, 똑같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반대로 보여드릴까요? 자, 반대로. 자, 자, 똑같죠?
그러니까
자, 그다음 뭐였더라?
Unbelievable.
밑에서 하얀 거 하나.
아, 밑에서 하나 거 하는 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뽑아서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쫙.
はい. 오! 오!
자.
해리포터. 해리포터.
덤블도어.
아, 덤블도어.
아, 덤블도어. 시리우스, 시리우스, 시리우스.
네.
다시 그러면 우리 본방을 위해서 본방송을 위해서 연습해서 멤버들 확실하게 속입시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깜짝 놀래키게.
네, ATEEZ 분들 속여드리고.
맞아요.
네. 자, 그러면 연습하러 갈까요?
네.
가시죠.
가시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드디어 엔딩 시간입니다.
아, 네네네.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곡 에이티즈의 Illusion 뮤직비디오를 같이 보려고 합니다.
네, 자 그럼 같이 보실까요? Illusion.
그럼 이렇게 같이 Illusion 뮤직비디오를 봤습니다.
네.
우영 씨 어땠나요?
Illusion 뮤직비디오 약간 뭔가 환상적이고 되게 약간 뭐 배에 타서 저희가 연기도 많이 하고 네, 되게 약간 환상적인 곡이라고 볼 수 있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또 우영 씨와 저가 또 인트로를 맡았잖아요.
그죠, 그죠.
네. 뚜뚜 왕자. 네.
뚜 또. 아, 네.
네.
자, 근데 우리 중간 발표는 끝났지만 다른 팀 괜찮을까요?
어떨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요리를 좋아하다 보니까 우리 네, 홍중이 형이랑 이제 종호가 이제 만두 빚는 그 되게 미션이 되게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홍중이 형. 네. 어떻게 성공할 것 같아요, 그 팀?
저는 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할 수 있을 거라고.
저 에이티즈 멤버들 믿기 때문에.
네네.
네네.
네, 그러면 저희가 우리 도전의 결과를 많이 기대해 주시라고 우리 에이티니 여러분께 또 한마디 드릴까요?
네.
네.
자, 그러면 ATEEZ 드림 중간 보고였습니다.
안녕!